순국학도 현충원비. 이름도 생소한 이 현충비는 육이오 전쟁에 참전한 학도병을 기리는 비석으로 가련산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국 의원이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이곳의 관리 부실을 지적했습니다. 더불어 지지부진하게 진행되고 있는 구 법원 부지의 개발도 함께 문제 삼았습니다. 두 가지 현안을 함께 지적한 이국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 함께 들어보시죠.
오늘 본 의원은 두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가련산에 있는 순국학도 현충비의 관리 문제입니다. 전주 덕진공원에서 가까운 가련산에는 순국학도 현충비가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이 순국학도 현충비는 육이오 한국전쟁에 학도병으로 자진 출전하여 나라를 구하고 순국하신 이 고장 출신 오백구 분의 명복을 빌고 호국정신을 기리기 위하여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육일 전 도민의 성금으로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전주시민 대부, 대다수는 가련산공원에 현충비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십오 세에서 십팔 세 어린 나이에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겠다는 일념으로 전선에 달려나간 학도병들의 넋을 기리고 그 뜻을 추모할 현충비는 우거진 숲을 속에 외로이 서 있습니다. 현충비 사이에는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있고 사람의, 사람의 흔적이 드문 운동기구에는 잡초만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관리는커녕 정리조차 되지 않은 공원 구석에 외롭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형국인 것입니다. 국가보훈처에서 현충시설로 지정 관리하고 있지만 전주시의 무관심 속에 방치되고 있습니다.
이국 의원은 가련산의 순국 학도 현충비 관리에 대해 두 가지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새로 개관한 송천동 보훈누리 공원으로 이전하는 방안입니다. 이를 통해 육이오 전쟁 당시 희생한 학도병들의 애국정신을 더 많은 시민들에게 알릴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둘째, 이전이 어렵다면 현 위치에서의 충실한 보존과 관리를 요청했습니다. 이국 의원은 현충시설의 목적이 국가와 민족을 위한 희생과 공훈을 기념하고 알리는 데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학도병들에 대한 예우와 관심은 지역민에게 꼭 필요한 것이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젊은이들에게도 교육의 장소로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더 이상 현충비가 가련하지 않도록 온 시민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나가야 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전주시에 묻고 싶습니다. 순국학도 현충비를 이전할 것인지 보존할 것인지 결정하여 그에 따른 후속 조치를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구 법원 부지의 조속한 개발 추진 문제입니다. 덕진동 옛 법원과 검찰청 부지에 추진되는 전주 로파크는 작년에도 별다른 진척 없이 해를 넘기게 되었습니다. 전주지방법원과 전주지방검찰청이 이전한 지 삼 년 이상 지났지만 여전히 전주 로파크 건립사업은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국 의원은 구 법원 부지 개발 사업의 변경 사항에 대해서도 지적했습니다. 당초 리모델링 계획이 건물 노후화로 인해 전면 철거 후 신축으로 바뀌면서 사업비 증액이 불가피해졌다고 합니다. 현재 구체적인 증액 규모는 미정이며 법무부와 기재부가 관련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덕진동 법조거리 일대는 수년째 구도심 공동화 현상이 진행되면서 활기를 잃었습니다. 상당수의 시민들은 법원 부지가 방치된 상태에서 지역 상권들이 개선될 여지가 없다고 우려하고 있으며, 단순히 청사 이전에 따른 잉여 부지로 접근하는 것이 아닌 지역 주민과 함께할 의미 있는 공공시설로 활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우리 시도 법무부와 긴밀히 협력하여 기재부 설득을 서둘러야 할 것입니다. 시에서도 전주 로파크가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목표를 두고 양 기관의 조율과 조속한 시일 내 사업이 추진되도록 힘써 주시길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전주시의회 이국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이었습니다. 전주시의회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오 분 자유발언 전체 영상과 더 많은 의정활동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